네, 오늘 8월 5일 주식 한번 전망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리포트하고요. 예. 오늘 코스피가 좀 0.13% 좀 빠졌죠. 예. 코스닥은 그에 비해서 1.1% 정도 올랐어요. 예, 1.1% 올랐고, 오늘 보시면 상승 종목이 517 종목이고요. 예, 하락 종목이 308 종목. 예, 그렇게 지금 되고 있고, 오늘 좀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도 거의 한 1% 빠졌고요. 그리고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네이버 한 2% 올랐고, 카카오 좀 빠졌고요. 예. 삼성 SDI가 조금 이제 3%, 3.5% 정도, 올랐네요. 예, 그리고 특출나게는 SK 이노베이션 2% 정도 빠졌고, 아모레퍼시픽이 많이 빠졌다가, 많이 조금 다시 또 올라오는, 주가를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보고, 오늘 LNF는 한 8% 정도 올랐어요. 8% 올랐고, 요 지금 지점에서 8%, 딱 좋은 위치에서 많이 올랐네요. 일진 머티리얼즈도 그렇고, 대한통운, 녹십자. 녹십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예. 그리고 SDI는 또 올라가고, SK바이오팜도, 자리는 나쁘지 않네요. 예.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게 다 많이 올랐어요. 예. 정리하실 분들은 조금 정리하고 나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에프엔에프는 어제 기사 그런 얘기도 있던데, 판권 때문에 그런 뉴스도 나왔던데, 오늘 거의 한 3% 좀 안 되게 올랐네요. 예. 네이버는 2%, 2% 올랐고, 휠라홀딩스, 휠라홀딩스도 어제도 오르고 오늘도 많이 올랐습니다. 예. 포스코 케미칼도 1.94%, 쌍용 씨엔이, 쌍용 씨엔이도 오늘 리포트 나왔던 것 같고요. 하이브 없으신 분들은 한번 매수하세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예, 아모레지도 이제 아모레지, 아모레퍼시픽 이제 다 돌리고 있네요. 예.
카카오게임즈는 좀 이제 어느 정도 조정받고, 예, 조금 숨고르게 하고, 예, 다시 갈 것 같고요. SKC도 오늘 리포트가 좀 나왔습니다. 예. 금호석유도 좋아요. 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온 시스템, 예, 개인적으로, 예, 좋습니다. 예. 삼성전기, 예, 삼성전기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요. LG화학도 이제 자리를 다지고 있습니다. 예. 오늘 뭐 글로비스, 현대글로비스, 강원랜드, 이마트, 뭐 이런 종목들은 오늘 좀 보합세고요. 지금 많이 떨어진 건 볼게요. 많이 떨어진 거 얼마나 떨어졌는지. GS 리테일, 예, 무섭네요. 예. 네, 오늘도 이 리포트가 나왔어요. 예. 예. 좀 이따 한번 볼게요. 예. 미포조선, 항공, 네. 항공 뭐 다 떨어졌네요. 다시. 현대차 이제 오를 때가 됐는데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보유하세요. 예. CS윈드도 아주 좋은 회사고요. 넷마블도, 예, 넷마블이 아니라 넷마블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조정하면서 계속 보시면, 예, 수렴되죠. 예. 어느 방향이든 위든 아래든, 예, 가겠죠. 셀트리온 제약도, 예, 위치 좋습니다. 호텔신라는 이제 아무래도 강원랜드랑 마찬가지겠지만 대면주니까 이제 코로나가 좀 어느 정도 좀 잠잠해지면 다시 또 올라갈 것 같아요. 예. CJENM은 이제, 예, 자리 나쁘지 않습니다. 예. 어젠가요? 그제? 예. 그때 설명드렸던 것 같아요. 예. 간단하게 리포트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GS 리테일 오늘 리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현대차증권, 키움증권, 하나투자증권 뭐 해서 줄줄이 나왔고요.
편의점 이 업황을 좀 일부 개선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광고 판촉비가 너무 증가했고 영업 적자 확대, 예. 기대치도 하회, 이런 리포트가 많이 쏟아졌네요. 예. KCC는 이제 실리콘 이외 이익 개선이 이제 기인해서 호실적이 추정된다. 오늘 KCC 올랐나요? 볼까요? 4%, 5% 떨어졌네요. 예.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떨어졌다고 해서 나쁜 거 아니에요. 예. 어느 정도 또 조정을 받고 또 올라가겠죠. LG 이노텍 매수 의견 들어왔고요. 광학솔루션 반도체 기판 호황, 예, 최고 실적 시현이 됐답니다. 예, 재평가지는. 예. SKC는 순항이 동박, 견조한 화학, 체질 개선의 가시화, 예, 호실적 기대가 된다고 하는 거고요. 지속적인 변화와 기대해야 할 것이 더 많아졌다. 예. 전사업부가 이끈 어닝 서프라이즈, 만사형통. 예. SK이노베이션은 투자 포인트가 하나씩 삭제되는 중, 다른 대안도 많다. 분할을 우려하기엔 이런 주가, 배터리 가치는 어디로 갔을까? 예. 오늘 GS 리테일하고, 그죠? SK이노베이션 오늘 리포트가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오늘 좀 저기 유진투자증권에서 TYM이라는 이제 종목 하고요. 요 리포트를 냈는데, 이 트랙터 이런 회사예요. 예. 실적도 좋고, 우리 그 국내 4위 농기계 업체 중에 국제종합기계 인수를 마무리했다고. 예. 뉴스 나왔었죠, 어제. 예. 그리고 나서 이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이것도 또 좀 이따 한번 볼게요. 예. 네패스야크 하반기 좋고, 예. PLP 투자계획, 예. 녹십자 실적도 CMO 기대되는 하반기, 동원 F&B 향상된 체력에 이끌어낸 실적 개선, 사업 다각화 효과 부각, 홈푸드 대외 환경 개선 확인. 이거 나왔고요. 심텍 패키징 기판 대장주. 예, 오늘 심텍도 많이 올랐죠. 예, 8%까지 못 가지고 7% 이상 올랐어요. 연일 오르고 있습니다. 연일. 예. 심텍도 좋습니다. 예, 이건 나중에 제가 또 한번 찍어볼게요. 예.
어디까지 했더라? 네. 아바코전자, DDR5 value chain 조성 임박, 예. 알테오젠, 항암효과 임상 2상 결과 나올 것 기대 나왔고요. 엑시콘 22년 세 가지 호재, 매출액은 전년도 대비 345% 증가한 138억, 영업이익 흑자. 이수화 빛을 보기 시작했나. 영업이익 2021년 2분기 영업이익 200억. 예. 전년 동기 대비 21% 올랐고요. 예. 3분기는 231억으로 전망한다나요. 예. 카카오 게임즈 오딘의 영향력이 지속 전망. 오딘의 성과 지속 전망, 실적 성장 기대. 하나투어 추가적인 비용 발생은 제한적이다. 저작폭 축소, 하반기 여행 수요 회복 제한적. 하나투어도 한번 어제 많이 올랐죠. 어제 많이 올랐고, 예. 많이 올랐죠. 예. 그리고 오늘 2.83%. 예. 하나투어도 좋습니다. 네. 한국타이어 테크놀로지 우려는 내리고 판가는 올리고, 예, 21년 2분기에 기대치 상회했고요. 하반기 판가 인상 효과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격 인상을 한 번 더 한다면 미국과 이제 유럽 주요 시장 중심의 판매량이 회복되고 고인치 비중이 늘어나서 양적 질적 개선세가 뚜렷하다고 합니다. 네, 오늘 이제 이렇게 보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TYM이에요. TYM. 보시면 북미향 트랙터 수출 호조 효과는 뛰어났다. 네. 잠정 실적은 매출액 2,466억 원, 영업이익 242억 원. 네. 북미향 소형 트랙터 수출 증가로 동사의 2분기 북미향 매출은 전년 대비 96.6%. 농기계업체예요. 예, 농기계업체. 국제종합기계 인수 마무리했다는 거고요. 국제종합기계를 완전 자회사로 편입을 했네요. 예, 오늘 취득 예정이면 8월 5일 오늘이고요. 미국 내에서 이제 경쟁력 인정을 받아서 이게 지금 선호 트랙터 부분 1위래네요. 1위.
예, 이런 거죠. 예, 트랙터 콤바인 이항기. 네, 트랙터, 콤바인, 이런 거고요. 북미 지역 이제 수출액이 점점점 매출이 증가하고 있고요. 예, 매출액 좋고 영업이익도 좋고. 예. 7월 달에는 의외로 선방을 했어요. 예, 선방했고 조금 보시면 윗꼬리 달리고 이렇게 막 좀, 예, 등락이 좀 있긴 한데요. 지금 오늘 0.7% 떨어졌네요. 예, 어제 종가가 4.3%. 예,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등락은 계속 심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주가는 어쨌든 등락을 잇고 좋은 종목을, 예, 오래 보유한다는 생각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